네, 김 대표님, 서경욱 팀장입니다. 아이나비 X1 내비게이션. 뭐 이거 들어가시는 건 아시죠? 요 버튼을 3초간 꾹 누르고 있으면은 예, 들어가잖아요. 뭐 닫기 눌러가지고 뭐 현위치 누르면은 이제, 아이고, 현위치를 누르면은 이제 현위치가 나오잖아요. 근데 지금 이게 화면이 <laughs> 이렇게 된다고 지금 하셨는데, 지금 이거는 이제 이 카메라 보면은 이 카메라가 찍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실시간으로 이렇게 화면 나오면서 실시간으로 뭐 이렇게 뭐 이쪽 골목에서 우회전, 다음 골목에서 우회전 이렇게 나오는 건데, 여기서 그냥 간단해요. 여기 보시면은 이 카메라가 있잖아요. 요걸 눌러요. 누르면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. 지금 AR 모드가 돼 있는데 그냥 에어 3D 모드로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, 에어 3D 모드에서 뭐 drone view, 회전view, bird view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bird view 많이 하니까 그럼 이렇게 바로 바뀝니다. 네, 건물 모양까지 거의 흡사하게 이렇게 표현이 돼가지고 굉장히 시인성 찾는데 굉장히 좀 편리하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냥 이거 누르신 다음에 뭐 경로 검색 누르시고, 그리고 뭐 명칭 검색이나 여러 가지 뭐 검색해가지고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다시 이렇게 누르시면은 돌아가고요. 네. 네, 되셨죠? 네, 다시 한번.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요거 비행기를 이제 누르시면은 AR 뭐 에어 3D 이렇게 좀 맵 화면이 이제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이 비행기예요. 행복한 오늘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